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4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주님께서 일하시는 주님의 날입니다. 주의 날은 하나님이 심판도 하시는 일이 있겠으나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무한한 긍휼로 기름 부어 깨닫게도 하시고 가르치시기도 하고 또 훈계하시는 그런 날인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지난 주간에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미리 말씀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다루시는지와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자주 듣고 나누었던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순간 번쩍 빛의 속도로 골짜기에 대하여 알리신 부분이 있습니다. 골짜기는 가이, 사전적으로 오면은 협곡, 좁은 계곡, 반대로는 높임, 교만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내가 최고, 즉 완악한 마음을 뜻하는 거고요. 그러면 골짜기는 무엇일까요? 저는 골짜기는 사람들의 상처로만 알았는데요. 틀린 것은 아니죠. 그러나 성령께서 조명해 주심은 어둠이었어요. 흑암의 구조가 골짜기인 것이죠. 증거의 말씀이 시편 23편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골짜기는 죽음의 그늘, 어둠에 갇혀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울증, 강박증, 공황장애 이런 일뿐 아니라 더 폭넓게 말씀드리면 우리 육신에서 나오는 모든 것이 골짜기인 것입니다. 세상 지식 또 과학 등 사회에 많은 유익을 가져오고 세상이 돌아가지만 하나님 앞에는 성경적 용법으로는 어두운 골짜기일 뿐입니다. 그 영혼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7절에 하나님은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셨죠.
이 일을 하시기 위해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수히 계시하시고 보이시고 또 그 언약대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이사야 57장 14절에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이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아멘. 여러분, 거치는 것은 막힌 담 우리의 육신입니다. 이 막힌 담 육신 생각들을 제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님이 오직 예수님 그 십자가상에서 육신의 제약을 못 박히고 죽는 것이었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깨달아 전합니다. 에베소 2장 13절에서 16절 보면 이제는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넓게는 유대인과 우리가 이방인으로 보죠. 그러나 언제나 말씀은 나 한 사람, 내 안에 육신, 생각이 막힌 담인 것이죠. 이 막힌 담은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에 있었던 사건을 여러분 너무 잘 압니다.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죄악의 관영함을 하나님은 미리 막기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막아 놓으셨던 것이죠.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의 육체라고 히브리서 10장 20절에 말씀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여러분, 육체와 육신은 다릅니다. 육체는 하나님의 영을 담는 그릇 몸인 것이에요. 그러나 육신은 사람 생각에서 나온 보이지 않는 영이에요. 하나님이 거하실 육체 안에, 즉 그 몸 안에 그 중심부 자리가 하나님의 영이 계셔야 되는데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영이 거하게 된 것이죠. 그것을 해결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름, 그 아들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이죠. 이 일로 인하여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살 길이 열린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이 십자가 죽음의 핵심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사야 62장 10절에 보면 성문으로 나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수축하다도 쌓아 올리다 높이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골짜기를 도두어라는 말씀하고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돌도 두 가지 유형이 있죠. 사람이 만든 돌, 완악, 무지, 사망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돌은 반석, 흰돌, 모퉁이 돌로 살리는 돌을 의미하죠. 사람에게서 난 모든 것은 전통, 곧 율법, 법조문인 것을 말씀하심이고요. 그것은 고린도 후서 3장 6절에 죽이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기치 곧 교회 기치를 알리는 깃발을 세우고 보이도록 높이 세우라고 합니다. 진리의 빛을 비추라는 것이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 2절에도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셨죠. 사람이 지은 성전, 곧 육신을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이 육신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원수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깨달아 증언한 말씀이 로마서 8장 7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어떤 자와 함께 하시는지를 또 말씀하시죠. 이사야 57장 15절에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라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사야 50장 16, 19절에도 말씀을 살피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나타내고 계십니다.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영과 혼이 지칠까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사야 27장 7절에서 8절 보면 주께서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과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겼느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말씀 동풍은 루아우, 하나님의 영의 일하심인데요. 폭풍, 카세라고요. 의미가 호되게 질책하여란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영의 그 말씀이 우리 육신의 구조에서 강하게 불어야만 영의 구조로 옮기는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한번 무엇을 불어보세요. 약하게 불으면 안 날아갑니다. 근데 강하게 불어야 날아갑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기질한다고 얘기를 하죠. 강한 바람이 불을 때만이 알곡과 쭉정이가 갈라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호되게 폭풍으로 옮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말씀을 언약 관점에서 이루어 가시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430년간 애굽에 있을 때 건져내시는 표현을 한번 봅니다. 출애굽기 19장 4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은가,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여러분, 독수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애굽에 갇혀있는 백성들을 10가지 재앙으로 말미암아 건져내심은 독수리 날개로 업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셨죠. 오늘날에도 전능자이신 하나님, 그 독수리 날개로 환난에 있는 자들을 안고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늘 감사하며 하나님 말씀에 더 귀 기울여야 할 때인 것을 알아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구약이나 예수님 당시도 지금이나 동일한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말씀을 새기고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빌립보 2장 12절에서 14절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여러분, 현실만 보면 판단과 정죄와 불평과 원망이 언제나 우리 마음에 도사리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고 일하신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고 낮춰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를 내어드릴 것입니다.
이 수준이 광야의 대로로 준비되는 것이고 골짜기가 돋우어지고 돌이 제거되는 것이죠. 이사야 11장 3절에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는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한다고 하셨습니다. 4절 이하에도 보면 공의와 입의 기운으로 그 영으로 말미암아 악인을 죽인다고 하셨죠. 이 얘기는 오로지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육신의 구조를 소멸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시죠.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5장 39에서 42에도 이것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죠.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예, 우리가 이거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아, 남에게 더 잘해주라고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이거는 그 차원을 넘어서 우리 인간의 힘이 아닌 아버지의 사랑으로 온전히 그를 용납하라는 얘기예요. 이 말씀들이 골짜기에 갇혀있는 심령들에게 밝은 복음의 빛을 비추고 이끌어내는 하나님의 일이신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고전 15장 54절 사울 바울이 통해서 말씀하신 건데요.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예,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리고 복음 안에 있는 자들은 진 자 같으나 이긴 자들인 거죠. 이긴 자들은 하나님의 그 영이 그 안에서 행하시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육신의 구조들을 다 용납하고 소멸시키고 삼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저의 경험을 잠깐 말씀드리면 제 생각과는 전혀 다른 성령의 이끌림과 가르침을 잠시나마 또 실제 체험한 것을 말씀드리면 지지난주에 심장 시술을 하게 되어 시술 대위에 있었는데 치료의 강구가 아니라 이사야 50장 4절 이하 말씀을 계속 암송하게 했어요. 그 말씀을 되풀이하다 보니까 시술이 다 끝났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50장 4절에서 6절까지인데요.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또한 온전히 예수님의 고난 당하심을 숨겨놓으신 말씀이에요. 지금까지 비밀이었던 것 같아요. 이 말씀을 이경 중에 주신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뒤늦게 생각해 보았어요. 지금 때가 어둠을 비치는 때이죠. 그리고 어둠에 갇혀있는 자들을 건져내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미처 깨닫지 못했던 거죠. 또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해도 잊고 있어도 하나님의 뜻은, 그 진리는 여전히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를 성취해 나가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수준을 가장 높은 하나님의 형상의 수준으로 이끌어 올리십니다. 내 육신이 말씀으로 인하여 다 부서지고 고른 가루가 될 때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도구로 선다는 것을 가르치신 것 같아요. 이 깨닫는 것이 실제로 체험하고 또 경험해 보니 선지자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어요. 아, 스데반도 그랬구나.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옵소서. 몰라서 그럽니다. 아버지 마음이 영이 들어와 계시면 우리 육신의 구조, 우리 사람의 어떤 구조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시금 더 단단하게 풍성한 은혜로 이끌어 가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끝으로 이사야 본문 40장 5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급속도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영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먼저는 내가 어둠 곧 골짜기 안에 갇혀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내놓을 때 강력한 말씀이 빛으로 우리 안에 오십니다. 세 번째는 연단 과정이 없이는 주님을 뵐 수 없기에 감사함으로 예수님 마음과 믿음으로 이기셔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남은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를, 하나님의 골짜기 가운데 갇혀있는 자들을 어떻게 건져내시는지를 그것은 육정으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만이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듣는 분들이 오로지 그 골짜기에서 어둠 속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보고 따라 나올 수 있도록, 캄캄했던 곳에서 밝은 빛 가운데로 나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